성구업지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배아니 진지는 나무 삼만더 못드는 옴도로 도로지메 사바 나무 삼만더 못다는 옴도로 도로지메 사바 나무 삼만더 못다는 옴도로 도로지메 사바 개경계 무상심심민묘 백천만금 난조 악음 문견등수리 원내유래진지란 개법장지는 옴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영가시여 저희들이 일심으로 염불하니 무명업장 소멸하고 반야지에 드러내어 생사고에 벗어나서 해탈열반 성취하사 극락왕생하시오고 모두 성불하옵소서. 사대육신 망하여 결국에는 사라지니 육신의 집착 말고 참된 도리 깨달으면 모든 고통 벗어나고 부처님을 신견날이 살아생전 내창하던 사대육신 무엇인고 한순간에 숨거두니 주인 없는 목숨일세. 인연 따라 모인 것은 인연 따라 흩어지니 태어남도 인연이요 돌아감도 인연인 걸 그 무엇을 애착하고 그 무엇을 살펴하라. 몸뚱이를 가진 자는 그림자가 다르듯이 일생동안 살다 보면 죄 없다고 말 못하니 죄의 실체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생기나니 마음섬이 없어질 때 죄염 역시 사라지리. 죄란 생각 없어지고 마음 또한 텅 비어서 무념처에 도달하면 참회했다 말하리라. 마음이 정정하면 온 세계가 청정하니 모든 업장 참회하여 청정으로 돌아가면 영가님이 가시는 길 광명으로 가득하리. 가시는 길 천리만리 극락정도 어디인가 번뇌망상 없어진 곳 그 자리가 극락이니 삼도김을 버리고서 부처님께 기하면 무명업장 벗어나서 극락세계 왕생하니 재행은 무상이요 생자는 필멸이라. 태어났다 죽는 것은 모든 생명이 지니 임금으로 태어나서 온전하는 혼영에도 결국에는 죽는 것을 영가님은 모르는가. 영가시여 어디에서 이 세상에 오셨다가 가신다니 가시는 곳 어디인 줄 아시는가. 태어났다 죽는 것은 중생계의 흐름이라. 이곳에서 가시면은 저 세상에 태어나니 오는 듯이 가시오고 가는 듯이 오신다면 이 육신의 마지막을 걱정할 것 없자는가.
일가 친척 많이 있고 부귀영화 높아서도 죽는 길에 누구 하나 힘이 되지 못한다니. 맺고 쌓은 모든 감정 가시는 길 짐대오니 염불나는 인연으로 남김없이 놓아소서. 미워던 일 용서하고 탐욕심을 버려야만 청정하신 마음으로 불국정도 가지리라. 삿된 마음 멀리하고 미혹함을 벗어나야 반야지에 이루시고 왕생극락하오리다. 본마음은 고요하여 옛까지금 못하니 태어남은 무엇이고 돌아감은 무엇인가. 부처님이 감박으로 양쪽 발을 보이셨고 달마대사 총령으로 집신안차가 보았네. 이와 같은 높은 도리 영가님이 깨달으면 생가사를 넘어 그늘 그 무엇을 설교하랴 등 구름이 모여 나가 흩어짐이 인연인 더 중생들의 생가사도 인연 따라 나타나니 좋은 인연 간직하고 나쁜 인연 버리시면 이 다음에 되어야지. 좋은 인연 만나리라. 사대육신 흩어지고 업식만을 가져가니 탐욕심을 버리시고 미움 또한 거두시며 사견마저 버리시어 청정해진 마음으로 부처님의 품에 안겨 왕생극락하옵소서. 돌고 도는 생사윤회 자기 업을 따르오니 오고 감을 살펴 말고 하니로서 발심하여 무명업가 밝히시면 무거운 죄 모두 벗고 사막도를 뛰어넘어 극락세계 가오리다. 이 세상에 저몰때 영가님만 누구셨고 사바일생 마치시고 가시더니 누구신가 물이 얼음 되고 얼음 녹아 물이 되듯 이 세상에 삼가죽은 물과 얼음 같으오니 육진으로 매전정을 가벼우게 거두시고 청정해진 음식으로 극락왕생하옵소서. 영가시여 사바일생담마치는 임종시에 지연제업 남김없이 부처님께 참회하고 한순간도 잊지 않고 부처님을 생각하면 가고 곳곳마다 그대로가 극락이니 첩첩사인 푸른 산은 부처님의 도량이요 맑은 하늘 흰구름은 부처님의 발자취며 무생명의 노래소리 부처님의 설법이고 대자연의 고요함은 부처님의 마음이니 불심으로 바라보면 온 세상의 불국도요 범부들의 마음에는 불국도가 삼바로다. 애착하던 사바일생 하룻밤에 꿈과 같고 나다 너다 모든 분별 본래 부득공이거니 빈손으로 오셨다가 빈손으로 가시거늘 그 무엇에 응매어서 극락왕생 못하리라. 저희들이 일심으로 독송하는 지는 따라 지옥세계 무너지고 매전 원결 부러지며 아미타불 극락세계 상품상생하오 옵소서.